안녕하세요. 괜찮은언니 와연입니다. 여러분, 혹시 올해 새해 첫 세운 그 목표 잘 이뤄내고 있으신가요? 오늘 나눌 이야기가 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이뤄내는 100명 중에 8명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꼭 100명 중에 목표를 이뤄내는 8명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 연구기관에서 실제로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100명 중에 몇 명이나 자기가 처음에 원하는 그 목표를 이뤄놨는지를 보니까 단 8명 밖에 목표를 이뤄내는 사람이 없다고 연구 결과 드러났습니다. 저도 원하는 목표, 살면서 우리가 그래도 아, 이거 한 번은 좀 이뤄내고 싶은데? 한번 이번에 살을 좀 빼보고 싶은데? 아, 이번에는 이렇게 성적을 좀 올렸으면 좋겠다. 혹시 여러분 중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의 시기 혹은 이직에 준비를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또 원하는 연봉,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토익을 점수를 높인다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자격증 대비해서 시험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저의 예시도 함께 들어드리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표를 반드시 이뤄내는 방법을 오늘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는요. 여러분이 목표를 이뤄내는 데 필요한 조건, 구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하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나는 그냥 한번 성적을 좀 올려볼까? 공부를 잘하고 싶다. 이렇게 전혀 구체적이지 않고 누가 들어도 그걸 어떻게 이뤄낼 건데? 라고 의심이 되는 그런 종류의 목표는요, 이뤄내기가 어렵다는 점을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첫 번째, 구체적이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요, 그 목표를 이뤄내는 그 순간순간 작은 한 걸음걸음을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정도로 숫자로 표기되거나 아니면 몇 분 정도를 할 것이다. 하루에 몇 장의 문제집을 풀 것이다. 몇 점까지 성적을 올릴 것이다. 이렇게 측정 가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조건, 측정 가능해야 한다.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여러분이 실제로 측정 가능하고 세 번째, 실현 가능한 정도의 목표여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나라의 중학생이 나는 화성에 갈 거야 라고 <laughs> 목표를 정한다고 하면 여러분은 그 중학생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가요? 화성을 간다고? 중학생인 네가 어떻게 갈 건데? 그게 실천 가능한 건가? 그건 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실 수 있겠죠?
이것처럼 여러분 누가 들어도 그건 좀 현실 가능하지 않고 실천할 수가 없는 정도의 그런 목표라면 우리는 그것을 옆에서 지지해주기도 어렵고 실제로 듣는 우리 뇌도 그 목표가 이뤄내기는 좀 현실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그 목표를 하는데 한 걸음 다가갈 수 있게 현실 가능한 것을 목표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다이어트라는 목표를 잡았을 때 하루에 물 1리터 마시기 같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현실 가능한 것으로 잡는 것이 참 좋겠죠. 네 번째는요, 우리가 이것을 아무리 현실 가능하다고 할지라도 이걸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정도로 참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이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장 내가 현실 가능하고 지금 내 입장에서 비용적으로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고 당장 할 수 있을 정도의 성취 가능한 것을 우리가 말하면 참 좋은데, 이것은 추후에 제가 저의 다이어트 성공 사례를 예시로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시간에 제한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까지나 다이어트하기? 우리가 20살 때도 다이어트하기? 30살 때도 다이어트하기? 40대, 50대, 60대? 그러다가는 우리가 평생 인생에 한 번도 다이어트, 체중 감량을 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언제쯤 이 목표를 이뤄낼 것인지를 우리 스스로가 마감 기한을 정했을 때 우리는 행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왜죠? 여러분도 시험을 일주일 남기고 나서 저절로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내몰렸을 때 우리가 더 공부를 잘하게 됐었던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목표를 언제까지 이뤄낼 것인지 시간 제한을 두는 것, 그때 우리의 목표는 더 잘 이뤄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목표를 이뤄내는 방법을 인터넷상에서는 스마트 기법이라고 해서 앞글자의 철자만 따서 우리가 specific, measurable, achievable, attainable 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reliable, relevant, 그리고 타임 바운드, 이렇게 앞글자 SMART만 따서 스마트 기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오늘 그 이뤄내고 싶은 목표를 스마트 기법에 맞게 한번 작성해 보시고 이 댓글창에 꼭 작성해 보시면 우리가 또 서로 간에 연대해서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같이 또 지켜봐주는 사이가 될 수도 있겠죠. 지금부터는 저의 괜찮은 언니 와연의 실제 목표 달성한 사례로 예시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2022년 7월에 놀랍게도 저의 몸무게가 75kg 이상이었습니다. 이게 왜 이상이냐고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무서워서 75kg 이상부터는 몸무게를 재러 체중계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상당히 좀 부끄러운 일이기도 한데, 제가 75kg가 넘어갔을 때부터는 이제 체중계에 무서워서 올라가지를 잘 않았어요. 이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 제 눈으로 제가 75kg 이상 나간다는 걸 믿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회피해버렸던 거죠. 그런데 그때 제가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이제 생겼냐면, 거울을 봤는데 어느 날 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목표를 이뤄내는 실행력을 좀 더 빨리 만들어내는 그 영상 중에서도 저 영상 중에 거울을 먼저 보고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소중한 나에게 내 인생 어떻게 살아주고 싶은지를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선물한 것이 있는데, 저도 똑같이 거울을 봤는데 거울에 비친 저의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제 인생 중에 가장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거울에 비친 모습이. 물론 제 주변에서도 제가 스스로 깨닫기 전에 엄마, 아빠, 저희 친구들이 내심 이렇게 이야기를 한마디씩 했어요. 아, 그래도 살 좀 빼야 되지 않겠어? 아, 이번에 좀 너무 부해진 것 같은데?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때는 우리가 남들이 해주는 말은 뭐로 세 글자로? 잔소리, 잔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거울을 보고 내 내면에서 우러나온 소리가, 아, 나 이 모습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렇게 살아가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살아줄까요, 나? 이렇게 제가 스스로 이제 물었을 때, 아, 나는 좀 건강하게 살고 싶다. 피부에 올라오는 이런 여드름, 그리고 이제 맞지 않는 옷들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이런 것 좀 이제 없어지고 싶다 라고 제가 스스로 마음에 우러나서 결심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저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목표 달성법 특강을 하듯이 저도 저의 교안 PPT를 열어보고 구체적으로 측정 가능하게 성취 가능하고 실현 가능한 수준의 시간 제한을 정해서 다이어트를 하기로 목표를 이제 직접 종이를 꺼내서 연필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22년도 7월에 75kg 이상, 아마 제 생각에는 글쎄요 77kg까지는 이상 찌지 않았을까라고 걱정스럽지만 예측을 해봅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스마트 기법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목표를 이뤄내는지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체적으로 우리는 목표를 작성해야 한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강의를 하고 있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 다이어트 목표를 잡았냐면, 10시가 되면, 매일 밤 10시가 되면 일단 운동을 시작하자라고 구체적으로 잡았습니다. 매일 밤 10시. 자, 그리고 다음이에요. 측정 가능하게 두 번째 조건은 저는 어떻게 잡았냐면, 제가 75kg 이상이었던 걸 제가 제 눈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먼저 5kg를 빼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 왜 5kg예요? <laughs> 라고 여러분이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 키가 거의 170cm입니다. 169.8cm 정도인데 제 키가 170이니까 여러분 그냥 저도 여러분이랑 비슷한 그냥 말랑말랑한 대한민국의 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키가 170cm에 가까우니까 그래도 100을 뺀 70 정도는 맞춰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170cm에 이제 70kg은 좀 맞춰볼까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에 저의 measurable, 측정 가능한 수준은 일단 5kg를 빼자라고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70kg를 만들자라고 측정 가능한 수치를 기입한 거죠. 세 번째, 아 맞아. 그리고 성취 가능하게 하라고 했어. 성취 가능하게. 저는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인생에 저도 수많은 다이어트들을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이어트 정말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가 엄청 쉬워가지고 우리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다이어트를 제가 지금까지 몇 번씩이나 많이 실패해봤기 때문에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저는 가만히 혼자 다이어트를 하자라고 해서 되는 사람이 아닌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측정 가능하고 성취 가능한 정도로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살을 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저는 나는 뭔가를 틀어놓고 운동을 해야지 나는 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세 번째 조건에 성취 가능한 어떤 구체적인 플랜을 담았냐면 유튜브를 틀자, 그리고 넷플릭스를 틀자, 왓챠를 보자, 이런 식으로 눈앞에 뭔가를 틀어놓고 내가 운동을 해야겠다. 그래야지 나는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현 가능하게 그리고 관련성이 있게 내 목표를 구체적으로 활동으로 연결시켜야겠다 라고 우리가 말을 드렸죠. 실현 가능하게 하려면 저는 이 다이어트를 할 때 갑자기 뭐 한 달에 10만 원쯤 되는 헬스장을 끊는다? 갑자기 내가 등산을 간다? 갑자기 내가 엄청 비싼 기계를 집에 들여가지고 운동을 한다? 이건 저한테 실현 가능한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실현 가능하게 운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우리 집에 베란다에 있는 지금 우리가 빨래 건조기로 쓰고 있는 그 자전거를 꺼내서 내 방에 유튜브를 컴퓨터로 틀고 운동을 해야겠다. 이거 정도면 내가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하겠다 라고 제가 머리를 굴렸어요. 그래서 이 네 번째 조건까지 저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죠. 시간 제한이 있게 하라고 했는데 저에게 시간 제한은 뭐였냐면 일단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매일매일 운동을 하자? 이거는 조금 이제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왜냐면 여러분도 살이 한참 쪘을 때 우리 의지가 강한가요? 의지도 강하지 않고요. 몸도 엄청 무거워요. 당장 내가 매일매일 운동을 한다? 이거는 좀 저한테 너무 큰 과대망상 같은 오히려 더 목표를 이뤄내기 힘들게 하는 그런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주 6일을 하겠다. 일주일이 7일인데 하루는 쉬고 주 6일을 지금부터 5분씩 시작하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5분씩 주 6일을 내가 한번 70kg 될 때까지 돌려보자. 저 자전거를 돌려보자. 유튜브를 틀어놓고 매일 밤 10시가 되면 5분씩 시작해보자 라고 이렇게 목표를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혹시 지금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측정 가능한 수준의 수치를 두고 성취 가능한 방법으로 실현 가능한 것으로 시간 제한을 두고 이 5가지 조건을 지켰을 때 제 몸에 일어난 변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제가 최신형으로 <laughs> 캠을 사가지고 캠으로 저의 얼굴을 보고 계시는데 저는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그램일까요? 지금 촬영하는 시점은 2023년 2월, 오늘은 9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22년도 7월부터 다이어트를 했는데 7, 8, 9, 10, 11, 12, 1, 그리고 지금은 2월입니다. 제가 지금 8개월이 지나 있는데요. 저는 8개월 지난 지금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제 몸무게를 재는 게 이제 습관이 되었어요. 오늘 아침 몸무게는 55kg였습니다. 55.3kg가 평균적으로 요즘 이제 재지고 있는데요. 저는 75에서 55까지 몇 킬로를 지금 8개월 만에 감량을 할 수 있나요? 저는 20kg 정도를 이제 감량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제가 75kg가 넘어갔을 때부터 몸무게를 재러 체중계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laughs> 아마도 20kg보다 더 뺀 거죠. 8개월 만에 20kg보다 조금 더 뺐습니다. 야, 여러분 제가 처음에 잡은 목표 기억하세요? 저는 5kg를 빼려고 했어요. 그냥 70kg는 되자. 키가 170에 가까우니까 70kg 정도는 이제 한번 맞춰볼까? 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5분부터 저 자전거를 꺼내서 유튜브 틀고 돌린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유튜브라는 게 넷플릭스나 이 드라마 같은 게 5분 보다가 갑자기 끊기 좀 어려워요. 그쵸? <laughs> 그래서 계속 보게 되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5분을 돌렸어요. 5분을 돌리다가 또 3일 정도 5분 돌리니까 왠지 이 유튜브 더 보고 싶어요. 그쵸? <laughs> 넷플릭스를 다음 화 계속 보고 싶어져요. 정주행을 지금 각을 잡고 하게 되잖아요.
5분이 10분이 되고 10분 돌리다가 아, 그래도 내가 한 15분 정도 돌릴 수 있지 않나? 영상을 좀 더 긴 걸 찾아보거나 계속 다음 화를 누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15분 돌리고요. 15분에서 20분으로 늘렸어요. 20분 늘리다가 이제 30분이 되는 거죠. 30분 정도 돌리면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었냐면 아마 한 두 달 정도 자전거를 이렇게 돌리니까 저희 엄마가 아빠가 지나가면서 저를 이제 보게 되잖아요. 한마디씩 이제 응원의 말을 해줘요. 오, 우리 와현 운동 계속하네? 그래, 너 한번 해봐. 할 수 있잖아. 보기 좋다. 이런 말들을 이제 주변에서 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인간의 마음에 어떤 게 생기죠? 아, 좀 더 빼볼까? 아, 좀 더 오래 자전거 돌려볼까? 왜 그래요? 우리가 칭찬받고 싶고 우리가 인정받고 싶은 그런 심리가 우리 인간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20분을 돌리니까 30분은 금방이에요. 30분 돌리면 이제 사람들한테 뭐라고 이제 이야기 하나 듣게 되냐면요. 오야, 너 살 뺐어? 왜 이렇게 좀 슬림해졌지? 요즘 뭐 먹어? <laughs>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자꾸 물어보게 돼요. 그러면 그때 우리가 멘트 하나 치고 싶어지잖아요. 아, 나 요즘 30분씩 운동해. 그 30분을 <laughs> 돌린다고 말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30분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자꾸. 우리 5분부터 시작했는데 30분이 금방 되는 겁니다. 주변에 나 30분 운동한다고 이거 말하고 싶어서 계속 내가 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주 6일을 내가 하루는 쉬겠다라고 했는데 어느 날부터 운동을 하루 빼는 그날 되게 몸이 찝찝해지는 거예요. 밤 10시에 자전거를 안 타면 엄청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내 몸이. 운동 안 하고 그냥 침대에 누우면 왠지 찝찝한 하루, 오늘이 아직 안 끝난 것 같은 그런 날들이 시작됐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제가 8개월이 지난 지금 55kg가 됐는데 사실 제가 6개월, 한 올해가 아니라 지난해 12월부터 저는 55kg, 54kg, 55kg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6개월 만에 저는 20kg을 무려 목표의 4배를 뺄 수 있게 된 거죠. 지금은요, 제가 목표한 5kg에 4배, 20kg을 뺐어도 저는 걱정이 지금 없습니다. 갑자기 요요를 겪게 돼서 확 찌게 될까봐, 원래 가졌던 그 몸무게보다 더 찌게 될까봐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저는 이번에 운동을 하면서 직접 지방을 태우는 방법으로 운동으로 감량을 건강하게 했기 때문에 갑자기 내가 자고 일어나서 엄청나게 불어 있다거나 뭔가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걱정하는 일이 많이 없이 건강하게 이번에 목표를 달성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는 제가 이제 또 항상 학교 현장에도 가고 여러분을 만나는 현장에도 자주 가다 보니까 언젠가 저를 만나게 되신다면 한번 칭찬 스티커 100장을 주세요. <laughs> 저에게 또 직접 물어보는 학생들도 많아서 오늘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 100명 중에 8명이 되는 그 목표 달성법을 여러분이랑 같이 나눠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혹시 다이어트 말고도 선생님 저는 성적을 올리고 싶어요. 저는 몇 점을 어떻게 내가 실현 가능한 방법으로 마감 기한, 다음 기말고사까지 혹은 이번 방학이 지날 때까지, 다음 내가 취업하는 그날까지, 원서 내는 그때까지, 마감 기한까지 지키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들 다 이뤄내실 수 있기를 제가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처럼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이 영상이 또 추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서로서로를 돕는 이 안전한 인간관계망을 만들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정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행복한 진로와 삶을 응원하는 괜찮은 언니 와연이었습니다. 안녕!